그 다음에 이제 위아래로 할 경우는 끝에를 잡으시고요. 짧게 잡으면은 잘 안 나오거든요. 끝에를 잡으시고 이렇게 쳐주는 거예요.
힘이 빠질 겁니다.
자, 아까보다는 많이 올랐어요. 이렇게 다 올라오죠. 그리고 끝에만 이렇게 좀 휘어지는 상태. 그리고 전혀 이제 요동치 않고 그냥 이렇게 세워주면서, 자, 지금 보시면은 조금 덜 섞인 느낌이 있어요. 그죠?
네.
예. 이거를 완벽하게 섞어 놓고서 바로바로 짜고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뜰 때도 다른 거에 지장이 없게끔. 반죽에 무리가 안 가게 이런 식으로 공간이 있거든요. 그래서 수직으로 가볍게 확 들지 마시고 얘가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거를 좀 기다리세요. 떨어지죠? 그래서 착지를 확실하게 이렇게 하면 이제 그때 이제 이렇게 띄시면 돼요. 예, 톡톡 톡톡 쳐가지고 골고루. 종이컵, 온도계 이것도 좀 더 해야 돼요. 이거는 잘 안 떨어집니다. 이거는 지금 기름기가 있는 거라 그냥 무조건 잘 떨어져요. 어떻게 굽던 상관없이. 예, 그냥 이렇게 잘 떨어집니다. 색깔이 잘 나기 때문에 잘 떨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사이드에 종이가 조금 있으면은, 사이드는 왜냐하면은 열을 굉장히 많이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요. 이런 경우는 이제 이렇게 살짝 띄워주시면 되고요.